여러분이 아직 떡을 안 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올바른 성교육을 시켜드릴게요. 일단, 일단, 그, 여러분 떡을, 떡을 치시게 되면은, 혹시나 여자친구랑 떡을 치게 되면은, 그 여자친구가 막 처음이라고 우기는데, 그 보통 사람들이 여자가 처음 할 때 그, 막이 터지면은 피가 난다고 알고 계시는데, 그게 사람마다 틀려요. 안 나올 수도 있어요.
그거 탐나는데.
그 피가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, 만약에 여자가 처음이라고 막 우겼는데, 그, 혹시나 관계를 가지다가 피가 안 나온다고 여러분 섭섭해하지 마세요. 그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어렸을 때부터 운동하던 애들이나 그 뭐 승마 경험이 있다거나 자전거를 자주 탄다거나 이런 사람들이 조기에 그 막이 손상이 돼가지고 피가 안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. 예. 그게, 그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게 그, 이게 진짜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, 제가 학과 대표할 때 애들, 애들이랑 이렇게 그 애들이랑도 이런 얘기 같은 거 많이 했거든요. 꼭 그런 거 가지고 애들이 겁나 섭섭해하는 애들이 있어요. 막, 아, 제 여자친구가 처음이라고 그랬는데 막상 하니까 피가 안 나오더라. 형 이건 뭐죠? 제 여자친구 저한테 구라치는 거야? 하면 걔가 걸려있는 건가요? 뭐 되게 진지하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파파강이라뇨. 지금 파파강에 뭐 처녀막이 이게 왜 나와요 지금. 근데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걸 수도 있고, 그 떡을 쳤을 때 사람마다 또 그런 게 있어요. 그 야동 보면은 여자애들이 막, 아, 막 신음소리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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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 하잖아요. 근데 신음소리를 안 내는 사람도 있어요. 그게 여자애들이 부끄러워가지고 일부러 소리를 안 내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. 소리를 왜 크게 하고 봐요? 죄송스럽게, 죄송합니다. 예. 예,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. 올바른 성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... 아, 이거 어떡하지? 잠깐만 있어봐요. 잠깐만. 동전을 지금 쓸 순 없어요. 왜냐면 다음 턴에 동전 붐이 나갈 거거든요. 이걸 잡아야겠는데? 그 소리 조심하세요. 예, 그 여자애들이 굉장히 부끄러워한단 말이에요. 그 소리를 내는 것 자체를 자기가 막, 아, 내가 밝히는 여자라고 생각하면 어떡하지? 막 이런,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. 굉장히 걔네들은 하면서 막 야동처럼 막 이렇게 막, 막, 막 그런 게 안 해요. 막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소리를 잘 안 내요. 근데 그게 좀 능숙해지고 나이가 먹고 완숙해지고 이러면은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자기도 이제 몸이 가고 마음이 가고 이제 반응하면 이제 그 맛을 들인다고 하거든요, 보통. 이렇게 맛을 들이게 되면 이제 이제 그런 거를 억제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소리가 나는 거고, 만약에 자, 여, 자기 여자친구가 막 그런 걸로 막 소리를 안 낸다, 뭐 어쩌니 막 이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. 예. 근데 난 어떡하지? 지금 붐을 내버리면은 이 다섯 장 중에 마격이, 마격이 분명히 한 장 있을 거거든요. 그러면 여, 이걸 내고 그냥 화염구를 꽂아버리는 게 맞거든요, 지금. 이렇게 이렇게 내고 화염구를 엄마를 내버리네?
되고 싶어요.
예, 뭐 이걸 안 잡게 되면은 드로우로 두 장 주거든요? 예, 잡아야 돼요. 이러고 다음 턴에 붕이 나가는 게 훨씬 낫겠죠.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그 혹시나 나 급식충 여러분이나 혹시나 학식충 여러분이나 혹시나 아직 아다, 아다, 아다라고 하면 그 이제 경험을 가지지 못한 청년들은 그럴 수 있어요. 예. 절대 오해를 하면 안 돼요. 예. 그 여자분들한테 그 신뢰기 때문에 여성, 여성분들이 말을 하면 그냥 밀어주세요. 예. 그냥 처음이면 처음이다 그러고 막 소리 안 낸다고 그 여자가 이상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 다 정상적인 거니까. 예. 오히려 막 소리를 내고 좋아하고 이러면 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. 예. 내 스킬이 막 끝내주지 뭐 이런 게 아니거든요. 여러분 착각하시지 말, 착각하면 안 되는 게 그 여자들이 일부러 막 소리를 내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일부러 막 소리를 내면서 오빠 좋아, 오빠 좋아 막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그거는 남자들 기살려 주려고 일부러 그러는 게 많단 말이에요. 그런 애들은 약간 그, 아, 이것도, 이것도 안 쓸 수가 없네. 그런 애들은 약간 고수예요. 약간 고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좀 경험이 많은 애들. 그렇기 때문에 여자, 여러분들이 올바른 여자들을 고를 수 있는 방법. 그거를 막 했을 때 막 일부러 소리를 낸다든지 아니면 애가 좀 뭔가 스킬이 있다든지, 예, 요런 걸로 판단하시면 돼요. 스킬이 있다고 하면 보통 처음 하면은 구멍을 못 찾거든요.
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.
불 나갈 타이밍이 계속 멀어지네.
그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는 여자하고 남자하고 간에 처음 하면은 구멍을 못 찾아요. 정지 개삘 아니, 아닌가요? 정지가 왜 돼요? 이거 신고만 안 당하면, 어 잠깐만 큰일 났네. 신고만 안 당하면 되는데 오늘 영상은 이 썰이 끝나는 대로 <laughs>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야 될 것 같네요. 이걸 써버릴까? 이거 정지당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수위가 좀 높기 때문에. 아마 어때? 그, 그, 뭐 다른 거 보니까는 십구 금 이야기 많이 하던데?
맞춤형 갑옷입니다.
이거 십구 금, 그거, 이거 끝나고 녹화본에 십구 금 걸면 돼요. 예, 될 거예요, 아마. 근데 이거 이기기 힘들거든요? 이게 파파가 박멸한테 이기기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막 개짓거리 하면서 하고 있는 건데, 지금 얘기에 집중하고 있어서 그렇지, 지금 게임에 전혀 집중이 안 되고 있거든요? 하여튼, 올바른 성교육을 시켜드리는 거예요, 여러분에게. 그, 구멍을 못 찾는단 말이에요. 만약에 처음 하시는 급식충, 학식충, 앞으로 하실 청년들 구멍을 못 찾겠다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, 어떻게 하면 되냐면, 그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데 아다랑 하면은 고추가 터질 것 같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, 그 처음 한 여자들이 구멍이 작단 말이에요. 그 들어가는 구멍이 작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인 그 크기의 남성의 그 주니어들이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, 잘. 그 여자가 아무리 흥분해서 물이 많이 나와도 그게 안 들어가요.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좀 그 쉽게 넣냐면, 아이씨, 이걸 얘기해도 되나? 이거 내고 이거 하고 싶은, 하고 싶었는데 다음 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구멍을 찾는 방법이 있어요. 처음 하면 구멍 못 찾거든요, 애들이. 그,
영웅이여, 내 마상 시합에 온 걸 환영합니다.
그 일단 대충 적셔놔요. 일단 여러분들 급하게 할 필요, 이게 전혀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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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수는 여러분 사랑이 이루어져요. 사랑이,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, 여러분. 예, 사랑이 있어야 되거든요? 잠깐만 있어봐, 잠깐만. 아, 이거 큰일 났네.
이제 모르겠다. 이렇게 정리하고 뭐 박밀이나 있으면 쓰겠죠. 저는 화염구 두 방, 세 방. 아, 못 이길 것 같은데? 본체 치는 거 봐. 미친놈이야 이거. 어떻게 하려고 본체를 쳤지?
고통이 나를 둔다.
마격 있니? 뭐 소용돌이 마격 뭐 이런 거니? 난투. 아이 큰일 났네. 어우씨. 하여튼 구멍을 찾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그 일단 급하게 할 필요 없이 처음에 막 이렇게 막 부벼요. 막 부비고 물고 빨고 하면은 그거 한단 말이에요.
생명과
좋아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여자들이 좋아하면은 그 이제 준비가 된 거예요. 이제 내가 이기려면 여기 마법을 다 꼬라박아야 되거든요. 이 씨발놈이 진짜. 어떡하지? 이걸 잡아야 되는데?
널 박살내주마.
닥쳐 이 새끼야. 미친놈 아니야 저것도. 잡았네?
잘했다.
씨발놈이. 요즘 박밀이 좀 많이 나와요. 그 피보나치 박밀이라고 데스윙 쓰는 박밀이 있는데 그게 어그로를 굉장히 잘 잡아요. 어그로를 굉장히 잘 잡는데 이게 파, 파나, 아, 그 파, 파마나 씹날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제 그 피보나치 박밀이 그, 그것들을 굉장히 잘 잡거든요.
장난칠 시간은 없다.
그래서 그 피보나치 박밀하고 그 히, 박, 영능 쓰면 힐하는 애랑 애 두 장 넣고 데스윙 쓰고 막 복수 두 장 쓰고 막 이런 애들이 있어요. 그, 그것 때문에 지금 박밀이 많아진 건데, 물론 냉, 그 냉법도 많아지고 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는데,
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장난칠 시간은 없다.
씨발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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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씨발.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
저 씨발 새끼. 하여튼.